개벽 나해철 물방울에서신시까지 아침 새 빛의 나라 시집 중. 그 무엇에, 그 어떤 것에, 그 어떤 때에 후일 갑자년, 갑자일, 갑자시라고 부르게 되는 때에 그 어떤 것에 위쪽 한쪽이 조금 열리게 되었다. 후일 하늘의 머리 쪽이라고 불렀던 자방이었고 정북쪽 방향이라고도 부르는 쪽이었다. 그 어떤 것에 또 그 어떤 때에 후일 을축년, 을축일, 을축시라고 부르게 되는 때에 그 어떤 것의 아래쪽 한쪽이 조금 열리게 되었다. 후일 땅의 머리 쪽이라고 불렀던 축방이었고 북북동에서 동쪽으로 십오 도까지의 방향이라고 부르는 쪽이었다. 어쨌든 그 무엇에 열린 틈들 사이로 물들이 흘러내리기 시작했다. 물들이 흘러내리는 박동이, 그 울림이 여덟 가지 소리로 사방 팔방으로 퍼져나갔다. 특히 후일 하늘이라 부르게 되는 쪽에서는 청이슬 물이 쏟아져 내리고 후일 땅이라고 부르게 되는 쪽에서는 흙이슬이 솟구쳐서 서로 합수되어 상통하고 함께 흘렀다.
그 무엇은 흐르고 넘쳐나는 물로 가득하게 되었다. 가득히 흘러 출렁이는 물과 박동과 울림이 음악으로 넘쳐나는 그 무엇이 되었다. 너야 살고 죽는 우연과 필연이, 삶과 죽음의 운명과 숙명이, 삼라만상이 바로 시원부터 그 무엇에 굽이치는 물살과 울리는 맥동으로 인한 것이니 결코 벗어나지 못하리니 무릎 꿇고 가만히 귀 기울여라. 들리지 않는 모든 속삭임과 보이지 않는 위대한 운율을 장엄하게 춤추는 고요를.